Say, hey, I'm sorry for all the pain. I'm sorry for all the pain.
안녕하세요, 이쿠조입니다. 삼성 갤럭시 Z 플립 쓰리의 무게 정보 바로 전해드립니다. 삼성전자가 하반기에 출시할 폴더블 스마트폰 갤럭시 Z 플립 쓰리의 무게는 이전 모델인 갤럭시 Z 플립 파이브지와 동일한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오늘 외신은 중국의 IT 전문가 아이스 유니버스를 인용하여 플립 쓰리가 이전 모델과 동일한 백팔십삼 그램 무게를 가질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전해진 소식을 종합하면 갤럭시 Z 플립 쓰리는 영 점 일 인치 커진 육 점 팔 인치 메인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영 점 팔 인치 커진 일 점 구 인치 커버 디스플레이를 탑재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후면 디자인의 경우 듀얼 카메라 배열이 가로에서 세로로 변경됩니다. 무게가 이전 모델과 동일한 만큼 배터리 용량도 비슷한 수준으로 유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편 플립 쓰리는 폴더블 폰 대중화 시대에 포문을 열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플립 파이브지는 천사백구십구 달러에 출시됐지만 플립 쓰리는 구백구십구 달러 또는 천구십구 달러부터 시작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만 가격을 낮추기 위해 스냅드래곤 팔팔팔 칩셋이 아닌 팔칠공 칩셋을 탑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